제습으로 틀어놓으면 에어컨 비용 절감된다더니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아니, 이번 여름 시원하게 살지도 않았는데 전기세가 오른 건가?
여러분, 에어컨 요금 고지서 받고 나서 엄청 놀라신 적 있으시죠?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에어컨 비용은 절반으로 줄이고 오히려 더 시원하게 에어컨 사용하시는 법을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30년 경력의 전기에너지 전략 컨설턴트 김도현입니다. 그동안 건물 에너지 효율, 가정전력 최적화, 냉방 시스템 관리 분야에서 수백 세대의 실제 전기요금을 분석하고 그중 다수 가정의 여름철 에어컨 전기요금을 평균 30에서 50% 절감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 현장에서 검증된 방법만 모은 에어컨 절약법 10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 10가지 절약법 중 2가지, 3가지만 지키더라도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 오늘 이 시간 집중하여 들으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이런 꼭 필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지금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올라올 실질적인 절전 팁과 지원 제도 정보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전기요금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에어컨 요금 고지서 받고 나서 엄청 놀라신 적 있으시죠? 딱 보는 순간 이게 진짜 우리 집 맞아? 싶은 분들 많으실 겁니다. 특히 작년 여름 한 달 전기요금이 50만 원 넘게 나온 가정이 한두 군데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같은 평수, 같은 사용시간인데도 전기요금은 가구마다 천차만별이라는 사실입니다. 더욱이 전기세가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방치했다간 3배까지 에어컨 비용이 늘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바로 사용 습관과 설정 방식에 따라 요금이 두세 배까지 차이 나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10가지 에어컨 절약법만 잘 지키면 한 달에 최대 30만 원까지 전기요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설정 온도 1도, 필터 청소 1번, 에어컨 방향 조절 하나만 바꿔도 눈에 띄는 차이가 납니다. 여름철 전기요금 폭탄, 남의 일이 아닙니다. 특히 50대 이상 부모님 세대는 에어컨 틀면 돈 나간다며 무더위를 참는 경우도 많은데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10가지 꿀팁은 에어컨은 시원하게, 요금은 확실하게 줄일 수 있는 실전 전략 매뉴얼입니다. 이 중 3가지만 실천해도 이번 여름은 분명히 다르게 지나갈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왜 우리 집 전기요금이 유독 더 많이 나올까요? 그 이유는 전기요금 누진제 때문입니다. 2025년 기준 누진제는 이렇게 나뉩니다. 1단계 200kW까지는 120원, 2단계 201에서 400kW까지는 214.6원, 3단계 400kW 초과는 307.3원입니다.
같은 전기라도 많이 쓰면 요금이 확 올라갑니다. 400kW가 넘는 순간 단가가 거의 3배입니다. 여름철엔 에어컨 하나만으로도 180kW가 넘게 나옵니다. TV, 냉장고, 세탁기까지 합치면 400kW는 금방입니다. 그래서 여름엔 누진 구간을 넘기기 쉽고 요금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전기요금은 단순 사용량만으로 정해지지 않습니다. 기본요금, 전력량 요금, 연료 비조정액, 기후환경요금까지 여러 항목이 함께 합산됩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연료 비조정 단가가 올라 체감 요금은 더 부담스럽습니다. 전기 사용량은 예전과 같아도 고지서는 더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또 여름철엔 누진제 구간이 임시로 완화되기도 하지만 결국 많이 쓰면 요금이 쌓이는 구조입니다. 에어컨 요금을 줄이려면 단순히 덜 쓰는 것이 아니라 요금 구조를 알고 전략적으로 절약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알려드릴 절약법은 이 구조를 정확히 이해한 사람만이 진짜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아파트, 같은 평수, 같은 가족 구성. 그런데 전기요금은 2배 차이? 서울 성북구 4인 가구 실제 사례입니다. A 가정은 에어컨 하루 8시간, 필터 청소 없음. B 가정은 26도 설정, 선풍기 병행 사용. 한 달 전기요금 비교 결과 A 가정 51만 6천원, B 가정은 24만원 수준. 설정 온도와 사용 습관 하나가 매달 2배 이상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한국경제실험에서도 같은 결과 하루 사용 2시간 줄이면 월 34.5kW 절감 가능. 요금 기준으로 약 9,000원 절약, 에너지 캐시백까지 받으면 총 1만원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요금 차이의 핵심은 누진 구간 진입 여부, 그리고 습관 기반 사용 방식입니다. 다음은 10가지 절약법을 공개합니다. 절약법 첫 번째, 에어컨 필터 청소가 핵심입니다. 2025년 소비자원 연구에 따르면 필터 막힘 시 전력 소비 12% 증가, 2주에 한 번만 청소해도 냉방 효율 크게 개선됩니다. 더러운 필터는 공기 흐름을 막아 설정 온도를 더 낮추게 만듭니다. 그만큼 전기 요금도 증가합니다. 필터 미청소 가정은 월 1만원 이상 추가 요금 발생. 청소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앞 커버 열고 필터 분리한 뒤 부드럽게 털거나 깨끗이 세척, 물기 제거 후 자연 건조해 주세요. 청소 후 공기 순환이 눈에 띄게 빨라집니다. 단 5분 투자로 한여름 전기요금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필터 청소 지금 바로 하셔야 합니다. 절약법 두 번째, 제습 기능은 무조건 절약이 아닙니다. 2025년 한국에너지공단 기준 제습 모드 전력 소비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습도 70% 이상일 때만 냉방보다 소비 전력이 1015% 낮습니다. 하지만 습도 낮은 날에는 오히려 제습이 더 많은 전기를 씁니다. 특히 장마철을 제외하면 제습은 냉방보다 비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제습 모드는 팬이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에어컨을 오래 켜는 효과와 같습니다. 그래서 습도가 낮은 날에 제습을 틀면 오히려 전기요금이 올라갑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실내 습도계를 활용해 체크하는 것. 습도가 6570% 이상일 때만 제습 모드를 켜세요. 그 외엔 냉방 선풍기 조합이 더 효율적입니다. 무조건 제습 모드보다는 상황 맞춤 설정이 진짜 전략입니다. 전략법 세 번째, 에어컨은 자주 껐다 켜지 마세요. 켜고 끌 때 소비 전력이 급증합니다. 실제로 짧게 반복하면 전기 사용량이 오히려 늘어납니다. 2023년 실험 결과에 따르면 지속 운전 시 COP 효율 약 8% 향상됩니다. COP는 냉방 성능을 전력 대비 나타내는 지표로 값이 높을수록 효율이 좋습니다. 즉, 켜고 끄는 번거로움보다 한번 켜두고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전기를 가장 절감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외출 시 30분 이하라면 설정 온도만 12도 올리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에어컨은 켜고 유지하는 것이 자주 껐다 켜는 것보다 훨씬 더 절전입니다. 전략법 네 번째, 실외기는 반드시 주변 정리하세요. 실외기 앞 10cm 장애물만 있어도 냉방 능력 최대 46% 감소, COP 효율은 무려 56% 하락합니다. 전력 소모는 31% 이상 증가합니다. 이 수치는 실제 실험 결과입니다. 따라서 실외기 앞 50cm 이상 확보해야 성능 저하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실외기 양옆도 최소 15cm 간격을 유지해야 합니다. 높은 온도 환경이면 COP는 추가로 감소합니다. 건조열 차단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즉, 실외기 주변 정리만 해도 전력 소비를 최소 30% 줄일 수 있습니다. 정원 울타리, 화분, 벽벽돌 등 모두 위험 요소입니다. 장마철에는 습기와 함께 곰팡이녹 발생으로 방열판 막힐 수 있습니다. 실외기 주변은 환기 통로 확보가 절대 중요합니다. 실천 포인트는 단 한 가지입니다. 실외기 앞뒤 최소 50cm 확보하세요. 전략법 다섯 번째, 선풍기와 함께 에어컨 사용하세요. 제트팬과 냉방 병행 시 에너지 절감 효과 큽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설정 온도 4도 올리고 팬 사용 시 냉방 비용 약 12% 절감, 즉 요금 1만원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싱가포르 제로 에너지 빌딩 연구 결과 팬과 조합 시 에너지 소비 32% 감소 확인됨. 또 다른 실험 결과 팬만 사용하면 냉방 대비 에너지 사용량 76% 절감 가능. 팬은 공간을 실제로 냉각시키지 않지만 몸이 체감하는 바람만으로 냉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내 온도를 12도 높여도 체감 온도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단, 사람이 없는 방에서는 팬만 돌리면 오히려 전력 낭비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핵심은 냉기 순환입니다. 팬을 켠 상태에서 에어컨 설정 온도를 높이면 시원함은 유지되면서 전력은 더 절약됩니다. 전략법 여섯 번째, 에어컨 타이머는 필수 기능입니다. 스마트 타이머 또는 programmable 온도 조절 사용 시 연간 냉방비 최대 10% 절감 가능합니다. 집을 비울 때는 설정 온도를 자동으로 높여두세요. 예시로 외출 시 2도에서 3도 높이면 누진 구간 진입도 피할 수 있습니다. 타이머 설정 후 자동 복귀는 꼭 맞춰두세요. 특히 밤에는 수면 모드와 타이머 함께 활용하면 냉방료 절감 플러스 숙면 효과 모두 가능합니다. 자동 기능은 우리가 킬 때 끄고 켤 때 켜는 습관보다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에너지 절약의 핵심은 습관보다 자동화입니다. 이제 타이머 설정을 습관으로 만드세요. 절약법 일곱 번째, 창문에는 커튼 또는 블라인드를 설치하세요. 에너지 절약 연구에 따르면 insulation 블라인드 설치 시 여름 태양열 유입 최대 60% 감소, 냉방 에너지 소비량도 크게 줄어듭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실외기에 햇빛 가림막을 설치 시 냉방 에너지 33에서 45% 절감. 햇빛이 창으로 직사될 때 커튼만 내려놔도 실내 온도 2에서 3도 낮출 수 있습니다. 따라서 냉방기 가동 필요성이 줄어듭니다. 커튼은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올바른 창 차단만으로도 여름 전기요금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절약법 여덟 번째, 에어컨과 다른 가전은 동시에 사용하지 마세요. 특히 오후 5시에서 8시 전력 피크타임에는 요금이 더 높습니다. SMUD 등 연구에 따르면 피크 사용을 피하면 전기세 5에서 10% 절감 가능. 한전도 권고합니다. 이 시간대엔 에어컨만 사용하세요. 세탁기, 건조기, 전기밥솥과 동시 가동은 금물, 가전 사용 시간을 분산하면 누진 구간 진입도 예방됩니다. 비수기 시간대인 오전 10시 이전, 저녁 8시 이후가 절전 최적입니다. 스마트 플러그 온도 조절 기능 활용하면 자동으로 시간대별 전력 제어 가능합니다. 이제부터는 시간대 관리가 전기세를 결정합니다. 절약법 아홉 번째, 스마트 플러그로 대기전력 차단하세요. 4인 가구 대기전력 평균 월 20에서 30kW가 소비됩니다. 한국에너지공단 실험 결과 대기전력 차단 시 전력 7에서 9% 절감, 즉 월 5,000원 이상 요금 절약 효과, 특히 충전기, 대기 모드 장치에 효과적입니다. 타이머 설정도 가능한 모델이 좋습니다. 스마트 플러그 하나만으로도 연간 냉방비 일부 줄일 수 있습니다. 꺼도 전력 흐른다 말은 옛말입니다. 사용하지 않을 땐 꼭 전원 완전 차단하세요. 소형 멀티탭에 연결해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절전 습관보다 자동화가 더 중요합니다. 절약법 10번째, 노후 가전은 교체하는 게 유리합니다. 2025년 에너지공단 자료 기준 6년 이상 된 에어컨은 효율 15% 저하, 기존 기기보다 전기요금이 연간 최대 10만원 증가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1등급 제품은 동일 용량 대비 소비 전력이 20% 낮습니다. 고효율 에어컨 구매 시 환급 또는 세금 혜택도 가능합니다. 한전지자체의 보조금 프로그램 활용 시 교체 비용 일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노후 에어컨은 누진제 구간 넘어가는 큰 원인입니다. 교체는 선택이 아닌 전략의 핵심입니다. 지금 사용하는 기기의 에너지 라벨을 확인하시고 노후된 제품이라면 1등급 제품으로 교체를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10가지 절약법 중에 5가지만 지키셔도 에어컨 비용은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에어컨 비용 절감을 위하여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정보도 공유 드릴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여름철 냉방비 부담 완화를 위해 에너지 바우처 제도 운영, 기초생활수급자 대상 최대 76,000원 지원, 고효율 가전제품 구매 환급 사업도 있습니다. 에어컨 1등급 이상 구매 시 최대 30% 또는 20만원 환급 가능. 지자체마다 쿨루프 사업도 지원 중. 옥상 반사 코팅으로 실내 온도 낮추기. 독거노인 65세 이상 가구는 무료 전기설비 안전점검 대상입니다. 소방청 안전 연계 점검 서비스, 전기화재 예방 점검 항목 무료 제공. 해당 제도는 소득 기준 및 대상 여부에 따라 신청 자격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신청 방법은 관할 구청 또는 시군구 홈페이지 참고하세요. 정부 지자체 지원은 우리 가족 안전을 위한 든든한 안전망입니다. 이번 여름 절전도 실천하고 제도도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여름철 에어컨 절약법 10가지 모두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실천하시면 전기요금 걱정 확 줄어듭니다. 한 달에 절반 가까이 에어컨 비용 절감, 그리고 여름철 누진세도 피해갈 수 있습니다. 꼭 모두 기억하세요. 설정 온도 26도 이상, 제습은 상황 맞춰, 에어컨은 유지가 더 효율, 실외기 주변 정리, 선풍기와 병행 사용, 타이머로 자동 제어, 커튼으로 햇빛 차단, 피크 시간대 분산 사용, 대기전력 차단, 고효율 가전으로 교체. 이 5가지만 지켜도 이번 여름은 확실히 다를 겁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가족, 지인에게 공유해 주세요. 함께 실천하면 효과는 더 커집니다. 여러분의 경험이나 전략 팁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우리는 함께 지혜롭게 전기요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전기요금은 관리의 문제입니다. 관리하면 누구나 바뀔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지인, 친척들에게 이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선 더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댓글로 이번 여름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전기에너지 전략 컨설턴트 김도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